여기 진짜 시끄럽다. 와, 진짜 걱정된다, 걱정돼. 많이 빠졌네, 많이 빠졌어. 지금 시간이 한 시가 넘었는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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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지금 열한 시, 밤 열한 시 이십 분입니다. 아, 우리 달봉군한테 연락이 와서 지금 인구해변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엄청 지금 좋은 자리 발견해가지고 캠핑하고 낚시하기, 캠핑 낚시하기 너무 좋은 자리 발견했다고 해서 아, 거기로 정말, 아, 아까 원래 저녁 때 출발, 아니 오후에는 출발했어야 되는데 좀 뭐 집에 일이 있어서 그땐 출발 못하고 이렇게 다 늦은 시간에 출발하게 되네요. 지금 밤 열한 시 이십 분이니까 아마 새벽 한 시 좀 넘어서 도착할 것 같습니다. 자, 인구해변에서 보겠습니다. 네, 여기 아, 인구해변 다 도착했는데 친구 차가 어느 쪽에 있을려나? 여기. 야, 여기는 정말 밤이 낮이네요. 와, 애들도 많고 뭐 가게들이 다, 다 문을 열었네. 와, 씨, 양양 낭만포차 장난 아니다. 와, 진짜 애들 진짜 많네. 친구가 보입니다. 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와, <laughs>
죽이지.
달봉군입니다.
어.
토달류 선생 드디어 만났네요. 와, 친구 차 저기 보인다.
내 차 앞에, 내 차 앞에 쭉 박어.
어,
다발을 쳐.
일단 이렇게 이렇게 대고 일단 어 그냥 이렇게 대고.
상관없고 네 텐트는 여기다 치면 돼.
아, 대박이야.
어? 그지?
응. 와, 여기 원투 딱 쳐놓고.
여기다가 딱 텐트인데 여기다 니 거.
야, 근데 <laughs> 여기 진짜 시끄럽다.
와, 씨, 여기 여기로 완전 미친 애들이야, 젊은 애들.
와, 진짜 미친 것 같아. 아니, 여기 저기 낭만포차 뭐 막 이런 거 아까 봤는데 애들이 <laughs> 와, 아, 멋지다.
어, 뭐 좋지 여기.
좋다. 자, 일단 여기에 저 여기 오늘 이 차에 그냥 여기 위에서 한번 같이 잠을 자보겠습니다. 한번 봐야지. 아유, 우리 여기 아우 아주 아늑하네. 야, 두 명이 자도 딱 좋겠네. <laughs>
어, 좁아.
지금 들었죠? 좁아 그러는 소리. 아유, 이 밤에 내가 달려왔는데 좁답니다. 어, 좋다. 낭만 있다 여기. 근데 너무 시끄럽다 진짜. 대박.
그래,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
와, 진짜 시끄럽다 진짜 여기. 와, 생각할수록 너무 웃긴데.
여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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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했어. 어.
와.
메카 오네.
아, 빠졌습니다. 이게 진짜 이런 비엠더블유 같은 뒷바퀴 굴림의 승용차들이 이 모래밭에 들어오면 안 되는 건데 빠졌네요. 아, 여기 이게 문제네.
모래가 깊으니까 그렇지.
어, 여기 해변가에 차들이 그냥 들어오게 해가지고 그냥 에스유브이들 아니고는 그냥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자, 빨리 가자.
아, 아이고, 걱정된다.
아, 저 린치 있네. 저 린치에서 덜, 덜.
아유, 걱정된다, 걱정돼.
어.
많이 빠졌네, 많이 빠졌어. 아, 난리입니다, 난리. 여기 인구해변 그냥 만 난장판이다, 난장판 그냥. <laughs> 난장판.
아, 이거 아픈 진짜.
그냥 막, 와, 진짜. 와, 진짜 시끄럽다, 진짜 시끄러. 와, 지금 시간이 한 시가 넘었는데 이러고 있습니다. 와. 네, 여기 지금 인구해변입니다. 아침이 돼서 지금 이제 저쪽에 구름 너머로 해가 뜨려고 일출이 시작되려고 합니다. 자, 원투를 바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저쪽에서 여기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여기 조그만 방파제인데 어, 그래도 조금 더 먼 바다니까 여기서 한번 던져봤습니다. 아, 차가 또 빠졌네요.
또 빠졌습니다.
저기도 빠졌어, 저거.
그러니까 아, 이 큐엠, 큐엠식스가 둘 다 다 빠졌네.
저 에스엠 저것도 빠지고. 그러니까 여기서 여실히 이제 큐엠식스의 그지?
그러니까
그 성능에 대해서 나오는 거 아니야? 저렇게 밀린다고 되는 건 아니고 밀어볼까? 밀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저건 한 어른 서너 명 붙어야 돼.
우리 어른이잖아. 밀어보자 한번. 아이씨, 일로 와봐, 밀어줘. 내려서 밀어봅시다 한번. 아니 안 돼도 뭐 밀어보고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지. 남자가 남자가 뭐.
아, 이 사람이 많이 타 있었구나.
그래서 자, 하나 둘, 저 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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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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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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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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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네. 아니 이거 딴 차도 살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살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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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힘내, 힘내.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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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아니 걱정하지 마.
야, 용민아 힘내! 씨발 내가 힘내야 될 것 같은데? 왜 들어왔어?
아, 된 것 같은데? 아이,
되냐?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여기도 안 간다. 야, 여기서도 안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가네.
야, 얘가 전륜이구나.
제 전륜이지.
됐다, 됐다, 됐다.
그나마 전륜이 빠지지.
됐네, 됐네, 됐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죽을 뻔했어 방금.
이거 전륜, 전륜이죠?
네.
사, 아, 그래서 그렇구나.
이거 사륜 아니죠?
네, 다룬이 아니에요.
어.
아, 용민아 서핑 못하겠다 다시. 아, 지금 힘을 다 뺐어.
어디?
외항 쪽으로 지금 자리를 옮겨서 지금 원투 두 대 던져놨습니다. 저기 아까 와 저기 지금 파도 타기 서핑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네요. 어차피 저기서 못할 뻔했네. 여기 자 내항은 이쪽에서 이렇게 찌 낚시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우리는 이렇게 원투를 여기 외항 쪽에 던져놨습니다. 잔잔한 입질이 한 번씩 오는데, 아, 조류 때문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뭔가 저쪽보다는 재밌습니다, 확실히. 아, 경치가 너무 좋네요. 날씨도 너무 좋아. 아, 여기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힐링이 됩니다. 그래서 조금 지켜보시죠. 그렇지.
아, 걸렸다. 씨.
걸렸어?
어, 이게 밑걸림이 많다니까. 계속 밑걸리네.
뭐가 하나 걸렸는데 뭔지 모르겠어.
잔챙이가 막 치고 들어간 거 아니야?
생선은 아니야. 생선은 아니고 해조류 같은데 뭐가 하나 걸렸어. 해조류, 해조류.
뭐, 뭐 걸리, 걸렸어?
해조류.
뭐 묵직하게 딸려오는데?
어, 살아, 살아있진 않아.
기대된다!
살아있진 않아.
살아있는 놈은 아니야?
어, 살아있는 나 빨리 빨리 찍어.
어디? 어디 지금 뭐가 묵직하게 걸려 딸려옵니다 지금.
살아있는 놈은 아니여. 뭐 해조류 같거나.
어? 왔는데? 나왔는데?
에이.
지렁이도 그대로인 것 같다? 아니, 지렁이는 따긴 땄구나.
아니 아니 조금 따먹었어.
어. 그러니까 고기가 있긴 있어.
조금 따먹었어. 아니 고기야, 바다에 고기가 없겠니? 다만 이제 어떤 고기가 있느냐가.
아, 나도 아까 입질이 하나 한 번 있긴 있었던 것 같은데 네가 딱 달려갔을 때 그때 나도 뭐가 투둑 했긴 했거든.
그래? 자, 우리 가리봉 드디어 건 거 같은데 처박았습니다. 처박아, 처박았다, 처박았다. 자, 처박아서 지금 살살 지금 우리 가리봉 조사님께서 풀고 계신데, 자, 한번 살짝 감아 보시죠. 살짝 감아 보시면 어떤가? 너무 세게 감지 말고 감아 보시고. 처박았니? 안 처박았지? 아, 안 빠지네. 아직도 처박았네. 좀, 좀 더 풀어봐. 지금 있어, 지금 있어. 있으니까. 자, 우리 살살해. 확 하지 말고 살살. 살살 당겨봐. 아직도 박혀있네. 강제로 하지 마. 강제로 할 필요 없어. 터진다니까. 그냥 놔둬, 넌. 저기 원줄을 더 풀어봐.
어?
원줄을 더 풀어놔.
어, 지금 아예 그래서 풀었어.
치고 나가게. 야, 오늘 이거 하나 갖고도 너는 각이다. 아, 여기는 어, 인구항, 인구 방파제입니다. 우리 가리봉 조사 드디어 손맛을 볼 수 있는지 없는지 기대가 됩니다. 부디 터지지 않기를.
일로 앉아서 기다려. 아이 참나. 저래. 걸려 있다니까.
아, 근데 안 나오잖아.
아니 그러니까 기다리라고. 처박힌 거 강, 강제 집행하지 말고. <laughs> 모르게 가. 보고. 보고야? 뭐야? 보고야 뭐야? 쫄복이래. 에이. 그래도 그래도 쫄복이 어디야?
아, 진짜 요만한 애를.
축하해. 아우 축하해 쫄복. 아 축하합니다.